이런 걸 조금 디자인을 해서 올리면 조금 더 시선을 끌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디자인하는데 이 디자인을 제가 해드리는 거죠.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드리는 거죠. 아까 네이버 쭉 나왔던 거에 네이버 지도가 있고요. 사이트 검색이 있고요. 블로그 카페가 있고 지식인이 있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할 때 그냥 전화번호부에 등재만 돼도 네이버에서 오픈을 해줍니다. 굳이 안 해도. 근데 거기에 아까도 마찬가지로 거기도 비교가 되기 때문에 사진이라든지 고객이 그 가게를 클릭해 봤을 때 고객이 원하는 정보가 제대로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뭐 족발집을 검색했을 때 A 족발집, B 족발집 있을 때 B 족발집에서는 소비자가 찾는 정보들이 있는데 A 족발집에는 가게 사진하고 전화번호만 들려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B를 선택할 거지 않습니까? 정보가 제대로. 그래서 그 정보를 제대로 입력을 해야 되고요. 세팅을 해야 되고 새 소식이라든지 예약이라든지 톡톡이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습니다. 저 도구들을 꾸준히 활용하는 게 돈을 안 내더라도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네이버 홈페이지를 만들었을 때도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그냥 놔두는 게 아니고 검색 등록, 지도 등록, 톡톡 활용, 전화 예약 다 연결을 해서 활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전체적인 서비스를 제가 해드리는 거고요. 그쪽에 소상공인들 때. 그래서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경정청구나 아니면 경정청구가 안 되는 업체는 요런 서비스를 해드린다. 또 최근에 했던 업체라서 요 탁구교실을 했는데 어서리 탁구교실이라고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거기 어서리 탁구교실만 나옵니다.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면. 그러니까 최소한 우리 가게를 우리 회사를 이렇게 검색을 하면 최소한 우리 회사 것만 나오는 게 기본이라는 거죠. 우리 회사에 대한 정보만. 근데 어떤 업종이나 어떤 회사나 검색을 하면 우리 회사 거는 정보가 별로 없다면 우리 회사보다 더 남의 회사나 남의 가게가 훨씬 더 많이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건 기본부터 안 돼 있는 거예요. 기본부터.
음,
그래서 최소한 우리 가게를 검색을 했을 때 우리 가게에 대한 정보가 최대한 많이 나와야 되고, 그게 기본이고요. 근데 우리가 전단지라든지 어떤 걸 처음에 알게 되면 그 가게나 상호나 회사의 이름을 검색을 하지만 사실은 그 확률은 1%도 안 될 거고요. 그 외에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어떤 지역이나 어떤 키워드로 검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에 어떤 광고의 가장 핵심은 키워드입니다. 키워드.
그래서 다양한 우리 가게하고 우리 회사하고 막 매칭되는 키워드를 다양하게 찾아갖고 그 키워드를 계속 아까 여러 가지의 매체에다가 매칭을 시켜주는 거. 그게 꾸준히 관리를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이 앞에 기본적인 세팅은 처음에 한 달이면 세팅이 되겠죠. 그렇지만 그게 한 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보험 계약하고 꾸준히 관리를 받을 필요가 있지 않냐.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찾고 그 다음에 저도 광고를 해드립니다. 이거 해야 돼요. 홍보만으로 살아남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광고가 어떤 게 있고 어떤 게 효과적인 게 있고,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처음에 등록하면 10만 원 지원받으세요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이런 거는 당연히 받아야 되겠죠. 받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최소한의 대표적인 광고가 어떤 게 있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소비자한테 설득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그냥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파워링크는 이 업체를 한번 클릭하는 순간에 70원이 빠지고요. 스마트 플레이스 광고는 이 광고를 한번 클릭하면 50원이 빠집니다. 근데 지역 소상공인 광고라고 해서 뉴스나 이런 블로그 밑에 이렇게 뜨는 광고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얘는 1원입니다. 그럼 얘는 1원인데 얘는 왜 50원이고 70원이면 50배가 비싸고 70배가 비싸냐? 이상하지 않을까요? 타겟입니다. 타겟. 우리 가게가 족발집이면 족발이라는 그 음식, 족발이라는 타겟으로 검색을 했을 때 노출이 되는 광고거든요. 여기가 선릉역이면 선릉역 주변에서 클릭을 했을 때 노출이 되는 광고입니다. 타겟이 어느 정도 정해진 광고예요. 그래서 50배가 비싼 겁니다. 제가 그냥 무슨 일반 스포츠, 손흥민이 스포츠 기사를 봤는데 그 밑에 이게 뜬, 우리 가게가 떠봤자 이걸 클릭할 확률은 거의 없죠. 그래서 1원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러한 최소한의 어떤 광고의 매체의 특성, 그 광고의 매체가 어떻게 하는가 정도는 알고 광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얘를 하기 전에 먼저 홍보부터 세팅을 하시고 그거부터 관리를 받자 이거죠. 오늘은 소득공제 상품 중에 노란우산공제를 우리가 한 번만 주목을 해보자는 거죠. 사업자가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것 중에 비용을 처리하는 것도 있지만 공적보험, 소득공제, 세액공제, 비과세 이렇게 봤을 때 노란우산공제는 되게 제가 봤을 때는 혜택이 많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진행을 하는 건데 소득공제가 연 300에서 500만 원 되고, 그리고 이거 또 강조하는 것 이유 중에 하나가 압류가 안 된다.
네. 그리고 이 돈을 찾을 때, 그리고 폐업했을 때 돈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퇴직금식으로 노란우산을 가입을 하시라. 그래서 아마 사업자 중에 한 반 정도는 가입을 하셨을 거예요. 몇십만 원씩 이렇게 가입을 하시더라고요. 노란우산 공제의 혜택이 이러한 것들이죠. 근데 저는 이제 노란우산 공제가 장점이 많고, 노란우산 공제는 저는 예전에도 가입하시라고 사업자분들한테, 그리고 세무사들도 되게 권유하는 상품입니다. 근데 노란우산 공제를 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폐업을 하거나 사망을 하거나 60세가 넘거나. 근데 사업을 하시는 분이 내가 폐업할 때 돈을 폐업한다는 생각 자체가 싫은데 폐업해서 돈 찾기 위해서 돈을 적립하는 게 되게 기쁠까요? 그죠? 내가 죽었을 때 돈이 나오는 거 종신보험처럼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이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직 젊은 사람이 내가 60 넘어서 이 돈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상품하고 가장 많이 비교하는 게 연금저축을 갖고 접근을 하죠. 근데 과연 연금저축이 이 노란우산공제를 이길 수 있냐? 저는 이기 힘들다고 보거든요. 가게나 웬만한 회사는 화재보험 가입 안 한 데가 없을 겁니다. 화재보험 거의 필수잖아요. 그럼 화재보험에 노란우산공제를 또 하고 있다고 그죠. 그럼 폐업해야 돈 찾을 수 있고, 사망해야 찾을 수 있고, 60세 넘어야 되는 사업자인데, 거기서 어떤 노란우산공제도 우리 가게에 매출을 신경 써주고 비용을 줄여주고 자금을 찾아주고 하는 서비스는 없잖아요. 네. 노란우산공제는 5만원부터 100만원까지 납입할 수 있는데, 세 번 납입하면 80%고요. 해지환급률이. 6번까지 납부하면 90%고요. 7번 이상 납부를 했으면 100% 다 돌려받습니다. 노란우산 공제가 혜택이 좋은데, 그거는 폐업이나 사망이나 노령에 나이가 들었을 때 돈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보험 상품에 적립을 해놓은 거는 목돈 필요할 때 얼마든지 중도인출해서 찾았을 수가 있잖아요. 중도인출. 딱 여러분이 좀 정리를 해보시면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요?